한 변의 길이가 4인 정육면체 이거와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가 루트 2이고 높이가 2인 원기둥이 있어요. 그림과 같이 원기둥의 밑면이 뭐 읽어보니까 읽어보면 이 그림처럼 돼 있다는 거죠. 이 그림처럼. 그리고 그 다음에 이 원기둥의 중심과 밑면의 중심이 일치한다. 뭐 이런 표현이 있어서 원기둥이 이 정육면체의 정가운데 부분에 위치하고 있다라는 말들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평면 ABCD에 포함되어 있는 원기둥의 밑면을 알파, 다른 밑면을 베타라고 하자고. 그러면 그러니까 여기 이 바닥면이 알파, 요 위쪽 면이 베타 이렇게 되는 거죠. 자, 평면 AEGC가 밑면 알파와 만나서 생기는 선분을 MN. 그러니까 MN이 AGC랑 만나서 생기는 거니까 MN이 AC랑 AC 위에 점이라는 선분이 된다는 거고요. 평면 BFHD 하고 밑면 베타가 만나서 생기는 선분 PQ라고 했어. 그러니까 선분 PQ는 BD랑 평행하다는 겁니다. 여기 평행하다고. 자, 뭐 이런 식으로 알려줬고요. 그때 삼각형 MPQ의 평면 DEG 위로의 정상의 넓이를 구해보자. 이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최종적으로는 이제 정사영 구하라고 했고, 한참 말이 나온 거는 이 상황을 어떤 상황인지 알려주기 위해서 한참 떠들어댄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보면 <clears throat> 원기둥부터 한번 분석을 해볼게. 원기둥은 반지름이 길이가 루트 2고 높이가 2인 원기둥인데, 야, 이 숫자가 엄청난 힌트네요. 이게 어떤 상황이냐면, 자, 아이고, 한 변의 길이가 2인 정육면체를 그려봤을 때, 한 변의 길이가 2인 정육면체야. 그랬을 때 이 정육면체에 내접하는 게 아니라 이 정육면체의 이쪽, 이 끝점, 이 정사각형이 이 원에 내접을 하게 되면 그때 여기 지름이 2루트 2가 되니까 반지름은 루트 2가 됩니다. 그리고 높이가 2니까 이 정육면체를 포함하고 있는 이런 원기둥이 되는 거네. 그러니까 이 원기둥 안에 요 PQ를 PQ를 대각선으로 하는, 이쪽이 밑면에 대각선으로 하는 이런 정육면체를 내접시킬 수가 있다는 소리예요. 그림이 좀 길쭉해 보이지만 이게 정육면체야. 한 변의 길이가 2짜리, 이런 식으로 한 변의 길이 2짜리 정육면체를 내접시킬 수 있다는 소리죠. 자, 그러면 이때 P랑 M은 정육면체의 꼭지점이고요. N도 이 정육면체의 꼭지점이 돼요. 그러면 여기 PMN 그 평면이 보이죠? 평면 PMN. 이 평면 PMN이 평행해요. 뭐랑? 평면 DEG랑 평행합니다. 평면 DEG랑 평행하기 때문에 그림을 좀 보세요. 지금 한 변의 길이가 4짜리 정육면체 위에, 여기 정육면체 위에 한 변의 길이가 2짜리 정육면체를 이렇게 얹어 놓은 상황이라고. 이렇게. 그랬을 때 2점, 2점, 2점을 갖고 연결한 평면, 이게 PMN이죠. 여기 바닥에서 2점, 2점, 2점 이거 연결해서 만든 평면이 DEG죠. 이 두 평면은 지금 평행하단 말이지. 그러므로 그 정사영을 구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면각을 구해야 되는데 어딨냐? 삼각형 MPQ랑 평면 DEG 사이의 각도나 삼각형 MPQ랑 평면 PMN 사이의 각도나 똑같아요. 그래서 그 각도를 이제 세타라고 합시다. 그럼 이면각을 구하기 위해서 이제 구해 볼 건데요. 그러면 자, 여기 PMN 그다음 Q 이런 식으로 연결해서 이런 사면체를 만들어 보는데 지금 PQ 길이가 2예요. 아, 2루트 2인가? 2루트 2예요. 또 PM 길이도 2루트 2입니다. 이게 정육면체 대각선이라서 이게 다 2루트 2야. 여기가 2루트 2. 모두 길이가 2루트 2입니다. 다 길이가 2루트 2예요. 그죠? 다시 그려줘야 되나? 빨리 후딱 그려줄게. 지금 P, M, N, Q가 어떻게 돼 있냐면 한 변의 길이가 2짜리 이런 정육면체가 있는데, 한 변의 길이가 2짜리 정육면체가 있는데 P가 여기 있고요. Q는 이쪽에 있고요. M은 여기 있어요.
M은 여기 있고요. N은 여기 있어요. 그래서 이 점들을 다 연결을 해보면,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해보면 모든 변의 길이가 다 2루트 2짜리 정사면체가 되고요. 그래서 그 삼각형 MPQ가 있는 평면과 평면 PMN 사이의 각도 세타에 대해서 코사인 세타는 정사면체의 이면각이 되기 때문에 3분의 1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파악을 하시고, 파악이 잘 됐으면 이제 답 구하면 되죠. 그 PMN 삼각형, PQM 삼각형은 다 여기 길이가 2루트 2짜리 정삼각형이니까 2루트 2짜리 정삼각형이니까 삼각형의 넓이는 4분의 루트 3 곱하기 2루트 2의 제곱, 이거에다가 코사인 세타 해준 게 정사영의 넓이겠죠. 정사영의 넓이 a분의 b 루트 3이 될 겁니다. 그래서 계산하면 이거 8이니까 약분하면 2 되고 3분의 2 루트 3. 따라서 a 제곱 더하기 b 제곱은 9 더하기 4는 13. 이렇게 답을 구해줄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문제의 키포인트를 정리를 해보면, 자, 도형 상황을 얼마나 잘 파악을 하느냐가 중요하네. 도형 상황 파악하는데 여기서 원기둥의 아랫면의 반지름이 루트 2고 높이가 2라는 정보로부터 뭐를 알 수 있었어야 되냐면 이 원기둥에 이런 식으로 정육면체가 내접한다는 거를 알 수 있었어야 되네요. 이런 정육면체가 내접, 한 변의 길이가 2짜리 정육면체가 내접한다는 걸 파악을 하고요. 그리고 그래서 이런 정보를 얻어낼 수 있었어야 되죠. 그 평면 PMN과 평면 DEG가 평행함으로 삼각형 MPQ랑 DEG 사이 각도가 세타면 삼각형 MPQ랑 PMN 사이 각도도 세타. 따라서 여기서 이제 세타를 구하는데 이 MPQN 이거를 모두 포함하는 도형이 정사면체였다. 이런 것들을 파악을 할 수 있었어야 됩니다. 이것만 파악을 잘하면 뭐 기본 도형인 공간 도형 중에 기본 도형인 정사면체의 이면각 이런 거는 평소에 여러분이 연습을 해놔야 되죠. 이런 걸 이용을 해서 그 정사영의 넓이를 구할 수 있는 거죠. 정사영의 넓이 S-는 정사영을 만드는 도형의 넓이에다가 코사인 이면각 이렇게 곱해주면 되니까 이런 순서로 문제를 풀어주면 되겠습니다.